안녕하세요. KCR 초대석의 한우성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KCR 초대석 신년 프로로 국민당 육선 의원인 멜리사 리 의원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사 년이 됐습니다. 멜리사 리 의원님이 나오셨는데요. 예, 교민분들에게 신년 인사 말씀을 해주시죠.
네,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이라고 하네요. 새해 푸른 용의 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휴가 중이신데 휴가를 어떻게 보내시나요?
휴가라고 하더라도 휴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보좌진들이 매주에 국회가 있을 때는 매주에 우리 엄마 말씀대로는 공공칠 가방으로 이제 서류들이 오거든요. 그 다음 주에 다 해결해야 되는 서류들이. 근데 이번에 이제 휴가, 이, 어, 국회가 끝나면서 크리스마스 바로 직전에 휴가 가방을 갖고 왔는데 바퀴가 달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보통 공공칠 가방보다 더 큰, 아, 서류들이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서류를 다 소화했어야 돼서, 아, 휴가라고는 못할 것 같습니다. 딱 이제 국회 끝나고 한 일주일? 일주일 쉬고 잠만 잔 것 같아요. 엄마, 엄마가 해주시는 음식 먹고 그리고 이제 계속 일을 시작했죠. 벌써 일한 지 몇 주 됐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예, 먼저 그 국민당이 집권하게 돼서 예, 축하를 드립니다. 육선 의원으로서 노동당의 텃밭인 마운트 알버트 선거구에서 노동당의 헬렌 화이트 의원과 예, 단 열여덟 표 차의 놀라운 기록을 보여주셨는데요. 예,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저도 놀랐어요. 선거 당일날 아, 투표 이제 표가 이제 계속 발표가 되는데 방송을 하는 저희는 이제 에이치큐가 있잖아요. Headquarter 캠페인 에이치큐에 가서 이제 보는데 전부 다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칭찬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겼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니까 저는 못 믿기게 되잖아요. 그게 뭐 아니 감히 마운트 앨버트라는 지역구 노동당 텃밭에서 내가 이긴다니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다. 그래서 약간 좀 에이 무슨 소리야 이러고 있었었는데 기자들도 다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너가 이길 것 같다고. 그러면서 이제 천 표 이상 앞서가는 그런, 그런 단계에서 어머 내가 이길 수도 있네 이러면서 이제 아, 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이제 당일날에는 아, 그날은 백육 표로 제가 졌는데 그 다음에 투표를 다른 지역구에서 하셔, 저희 지역구 분들이 다른 지역에서 하시던가 아, 그런 분들 표를 갖다 계산하니까 이십 표 차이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재검을 했더니 아, 십팔 표, 열여덟 표로 이제 제가 졌는데 굉장히 많은 표를 제가 빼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역구에 아, 투표해 주신 분들 그리고 국민당을 투표해 주신 분들한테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선거운동 중에 그 마운트 알버트 선거구민들의 예, 동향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뭐 감지하셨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당표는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왜냐하면은, 아, 여론도 그렇고 지역구에 호별 방문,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door knocking을 하잖아요.
호병 방문을 하면서 이제 사람들의 의견을 들을 때 거의 이제 당이 바뀔 거라는 거는, 정권이 바뀔 거라고는 제가 느꼈거든요. 하지만 지역구에서 제가 지역구를 이길 수 있을 만큼 표를 따낼 수 있다는 거는 그때는 약간 좀 몰랐어요. 네, 그때는 몰랐는데 조금 조금씩 이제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그게 뭐, 어, 뭐, door knocking 할 때 하시는 말씀이 예를 들면은, 어, 나는 국민당을 지지를 하지 않지만 당신이 우리 아들한테 아, Mount Albert Grammar School 다니는 학생이었었는데 편지 써줘가지고 너무나 고맙게 받았다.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더라. 뭐 이런 거를 제가 지역구에서 했던 일을 갖다가 recognizing 해주실 때, 알아봐 주실 때 너무나 기분이 좋았어요. 하지만 이제 아, 표는 좀 어느 정도는 어, 증가할 수 있겠다는 싶었는데 그렇게 압도적으로 십팔 표 차이가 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laughs> 너무나 감사하죠.
네, 그렇군요. 네. 근데 그 선거운동은 어떤 방식으로 하셨나요?
아, 선거하는 거는 저희 저기 마운트 알버트 지역구 캠페인 팀이 멤버들 중에서 이제 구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준비를 계속하면서 planning을 했죠. 약간 좀 strategic하게. 왜냐하면 뉴질랜드에서는 선거 비용이 굉장히 작잖아요. 그러니까 뭐 돈을 많이 써가지고 광고를 많이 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전부 다 다 volunteer가 다 이 delivery도 팸플릿 같은 것도 다 delivery를 해야 되고 돈을 주고 이렇게 delivery 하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거를 따져서 어느 정도의 돈은 어디에다 쓰고 하는 걸 planning을 다 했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캠페인, 그러니까 큰 디지털 사인 같은 거에 오히려 그거에다가 약간 돈을 더 쓰고 그리고 deliver 하는 건 전부 다 다 우편물로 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다 volunteer들로 이제 delivery 해주시는데 한국 분들도 그게 뭐 한 번은 이게 뭐 예를 들면 한 번 이제 delivery 할 때마다 열 몇 명씩 나오셔가지고 다 delivery 도와주시고 지역구 사람들도 그렇게 펜플럿 갖고 가서 자기가 시간 날 때마다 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역을 다 커버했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volunteer와 같이 매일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이제 door knocking 나가고, 근데 door knocking 나가는 것도 어떤 분들은 예를 비즈니스 하시는 분이 파쿠랑가 쪽에 사시는 분이 그러니까 하윅 쪽이잖아요. 그쪽에서 사시는 한 분은 한국 분이신데 매주 월요일 날 쉬는 날에, 월요일 날은 가게를 안 하시니까 쉬는 날에 나오셔가지고 언제 가면 될까, 몇 시에 갈까 해가지고 매주 월요일 날 나오셨어요. 전 너무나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게 같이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 같이 door knocking 영어도 안 되시지만 저랑 같이 좋으면서 제가 만일에 무슨 문제 있을까 봐 옆에서 같이 걸어준다는 게 와, 그건 대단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현재 그 육선 의원으로서 예, 국민당 주도의 연합정부의 내각장관, cabinet minister가 되셨는데요. 내각은 현재 몇 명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떤 일들을 하게 되나요?
아, 내각은 원래 아, 장관이 스무 명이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캐비넷 안에 속해 있는 게 아니라 바깥에 장관직을 non-cabinet, outside cabinet이라고 불리는데 저희 국민당에서 non-cabinet이 아, 다섯 명이고 그리고 액트당에서 두 명, 그리고 뉴질랜드 퍼스트에서 한 명, 그리고 under secretary라고 장관을 보좌해 줄 수 있는 associate 장관 장관직을 하진 않는데 under secretary, 옛날에 제가 parliamentary private secretary 했었잖아요. 저, 저 다민족부 차관직, 아, 차관보. 아, 그게 이제 뉴질랜드 퍼스트에서 한 명, 그리고 액트당에서 한 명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내각에서 하는 일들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
아, 정부 뭐 내각에서는 음, 폴리시 같은 것도 전부 다, 다 정부를 어떻게 운영하는지 결정을 내야 되죠. 그래서 지금 내각이 스무 명인데 국민당하고 액트당 그리고 뉴질랜드 퍼스트가 연합이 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내각 안에서도. 그래서 다 이렇게 의견이 맞아야 돼요. 그래서 모든 모든 음, 결정은 정부 결정은 내각에서 합니다.
예, 내각 장관으로서 예, 총독 앞에서 선서를 한국어로 하셨는데요. 예, 어떤 내용이었고 또 한국말로 하게 된 그 배경이라도 있으신지요?
제일 처음에 한 거는 그 행정부 집행위원회 장관이라는 거를 맹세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라에 충성하고 뭐 이, 이, 이런 거는 이제 왜냐면 뉴질랜드는 영국 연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왕이 King Charles 아, 왕이잖아요. 그래서 왕한테 충성을 하겠다, 나라한테 충성을 하겠다 하고 난 다음에 집행부 아, 행정부 집행위원회의 장관으로서 해야 되는 맹세인데요. 그 맹세 중에는 내용을 부각하지 않겠다. 이렇게 다른데 발표 이렇게 하지 않겠다. 그리고 secrecy를 갖다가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리고 아, 왕의 대표인 총독한테 설명을 잘해주고 어드바이스를 잘해줄 수 있는 장관이 되도록 이렇게 맹세를 하는 거예요. 한국말로 설명이 참 힘드네요. <laughs>
아, 근데 그때 한국말 하셨는데요.
네.
한국말로 하는 그 특별한 일화도 있으신가요?
저 한국에서 태어났잖아요.
예.
근데 그, 그 총독실에서 그리고 이 내각 아, 집행 사무실에서 제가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런 이제 대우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 마오리 국회의원들한테는 아, 영어로 할래, 마오리로 할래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저는 영어하고 한국말을 이게 둘 중에 하나 결 이게 음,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영어 하고 난 다음에 너의 아, mother tongue으로 하고 싶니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한다 그랬죠, 저는. 예, 그래서 한국말과 하- 영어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한국말로 할 수 있게 돼서 저는 너무나 뿌듯해요. 그런 배려를 해주니까 좋은 나라죠. <laughs>
그렇죠. 예, 명칭이 그 혼 멜리사 리이신데요. 그 혼이 붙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 Hon이라는 거는 honorable이라는 거를 줄인 말인데요. 대부분 장관들에게 또는 판사들에게 주는 명칭입니다. 아, 행정부 집행위원회 장관이라는 의미에서 그게 붙는 건데요. 그리고 Right Honorable은 있잖아요. 알티 해놓고 H O N 붙는 분들은 이제 총리, 그리고 음, 총독, 그리고 그 법원에서 제일 높으신 분, Chief Justice도 알티가 붙고요. 그리고 아, 국회의장님도 알티가 붙습니다. 옛날에는 이 Privy Council이라는 게 영국과 이렇게 연결이 됐었거든요. 특별히 이제 영국과 이런 집행위원회에서 이제 뭐 뭐가 이제 영국으로 가서 이렇게 결정돼야 되는 상황에서는, 근데 이제 그 Privy Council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Privy Council 멤버들은 알티가 붙었었거든요. 그래서 윈스턴 피터스는 옛날에 Privy Council 멤버였었기 때문에 알티가 붙습니다. 아, 계속 붙어요, 그분들은. <laughs>
네, 그렇군요. 예, 현재 맡으신 portfolios가 Minister for Economic Development, 그리고 Minister for Ethnic Communities, 그다음에 Minister for Media and Communications인데요. 예, 어떤 일을 하시게 되는지 예, 설명을 해주시죠.
아, Economic Development는 경제개발부인데요. 그거는 이제 뉴질랜드의 경제 개발에 대해서 어떻게 포트폴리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economic 경제 개발로 인해서 제가 주임 장관이 된 게 엠비예요. 뉴질랜드 정부 기관에서 최고로 큰 부처잖아요. Ministry of um, <laughs> Ministry of Business, Innovation and Education. 그러니까 이 부처는 immigration도 다 속해 있고 tourism도 속해 있고 뭐 여러 가지 부처들이 다 이 안에 들어와 있어요. 그거를 제가 아, 총 관리하는 아, 장관이 됐습니다. 그래서 돈은 제가 컨트롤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다민족부는 Ministry of Ethnic Communities, 옛날에는 Office of Mini- 아, Ethnic Communities 아, 노동당 정권 때 Ministry가 됐잖아요. 근데 Ministry가 됐는데 아직 굉장히 작아요. Ministry가 제대로 Ministry라고 부르기 약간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직도 디아이아이, 내무부 안에 속해 있는 부처이긴 한데 제대로 아직 부처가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정확하게 일을 해야 될지 제가 많이 곰곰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edia and 통신은 옛날에 제가 뭐 opposition에서도 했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좀 괜찮고요.
예, 현재 맡으신 그 장관직의 야당 대변인들은 어떤 분들이 계실까요?
아, 대부분 다 장관, 노동당 정권 때 장관직을 했었던 분들이 다 이제 거의 대변인으로 됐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다른 직책으로 예, Associate Minister for 에이씨씨도 있는데요. 예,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에이씨씨 장관을 도와주는 뭐 부장관이라고 할 수 있나요? Associate Minister는. 근데 부장관이라면은 그냥 그냥 assistant 같은 건데 이거는 하는 일이 달라요. 장관은 policy를 맡아가지고 그냥 세팅하는 거고 immigration 같은, 예를 들면 immigration 음, 그 이민부 장관은 policy를 세팅하고 이민 결 비자나 영주권이나 전부 다, 다 결정하는 사람은 Associate Minister가 다 결정을 하거든요. 그냥 장관이 하는 게 아니라. 에이씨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씨씨 장관은 policy를 결정하고 Associate 에이씨씨 Minister는 그 하나하나 해결, 해결사예요. 에이씨씨에 예를 들면은 우리 국장님께서 뭐 에이씨씨 케이스가 있는데 어려웠는데 이게 complain이 들어왔다. 그러면 제가 그거를 맡아서 해결을 해야 되는 해결사입니다.
예, 지금 에이씨씨 장관은 어떤 분이 맡고 계시죠?
Honorable Matt Doocey, 크라이스트처치에 계시는 음, 국민당 국회의원이시고요. 예, 장관 되셨죠.
네. 예, 이제는 그 야당의 대변인일 때와는 달리 예, 장관으로서 책임이 크고 야당의 공격 대상이 될 텐데요. 마음의 준비와 각오가 다르실 것 같습니다. 예, 어떠신지요?
공격의 대상, 공격의 대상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장관직을 음, 하다 보면은 이제 뭐 잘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공격이 되는 건데 저는 특별히 걱정을 안 합니다. 제가 열심히 해서 뭐 특별히 문제 아직까지는 뭐 큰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제가 뭐 잘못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공격을 받아야 되겠죠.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저는 열심히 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씨이오 경력이 있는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께서 예, 국회의원들의 여름 휴가를 대폭 줄이겠다고 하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까?
아, 저희 국회의원들은 원래부터 그게 뭐야, 일월 중순에는 언제든지 사무실에 출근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까지 일을 했고, 그래서 뭐 대부분 이 주 정도 쉬고 이랬었는데, 이번에는 저는 요번에 딱 일주일 쉰 것 같아요. 일주일도, 왜냐면 장관 선서 끝나고 사 주 동안 국회에서 열공을 했거든요. 아침 여섯 시 반에 출근하고 새벽 한 시 반, 두 시에 퇴근하고 그러면 집에 가서 샤워하고 잠자고 하면은 괜히 또 다섯 시에 또 일어나서 또 여섯 시 반까지 출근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잠이 좀 많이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살이 빠지나 싶더니 집에 돌아오니까 엄마가 너무나 많은 음식들을, 맛있는 음식들을 해놓으셔가지고 그냥 뭐 인삼 달인 뭐 여러 가지를 <laughs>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녹용까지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살쪘어요.
예, 올해 그 국회는 언제 문을 열게 되나요?
국회, 국회 자체는 아, 삼십 일 날 여는데요. 일월 삼십 일 날 아, 다른 국회의원들은 이제 국회가 문이 여는데 장관들은 벌써 미팅들이 시작되고요.
그렇군요. 예, 럭슨 총리께서는 기업 마인드가 있어서 예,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예, 국회의원들도 실적을 매우 중요시할 것 같은데요. 예, 그럴까요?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다 프로페셔널 하니까. 그리고 지금 정권, 이번 어, 국민당과 뉴질랜드 퍼스트 그리고 액트당 정권의 장관들이나 국회의원들이 대부분 그게 뭐 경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뭐 옛날에 뭐 그냥 대학교 교수분들이 이렇게 국회의원 된 것도 아니고 다 일들을 하셨던 사람들, 저도 저, 저 같은 사람도 옛날에 뭐 방송도 했었고 기자, 신문 기자였었고 비즈니스도 운영했었던 경력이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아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그리고 연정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걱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노동, 아, 그러니까 국민당과 노동당하고는 다르게 어떻게 이 뉴질랜드 퍼스트하고 액당하고 이게 다른 당이잖아요. 하고 같이 연정을 해서 연맹을 해서 이렇게 나라를 운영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옛날에는 노동당이 리딩 하는데 거기여서 끼어 있었던 사람들을 이런, 이런 식으로 연정이라고 말을 했는데 그거는 정확한 퍼펙트 연정이 아니잖아요. 캐비넷에도 같이 앉아 있는 이런 이런 게 아니라 이번에는 진짜로 연정이에요. 같이 다 cabinet minister고 같이 전부 다 다 장, 이십 명 내각은 전부 다 다 Beehive에 다 속해 있어요. 옛날에는 다른 당은 다른 다른 사무처가 따로 있었거든요. 다른 사무실 운- 그러니까 노동당은 여기 있고 다른 데는 따로 있고 이런 이런 식으로 했어가지고 저희는 다 같은 데 있어요. 장관실들 전부 다 다 Beehive에 속해 있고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전부 다, 다 계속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니까 진짜로 연정 같아요. 같은 같은 집안 사람들 같습니다.
예, 국민당 주도의 액트와 예, 뉴질랜드 퍼스트의 이질적인 정당의 연합정부 내각에서 예, 서로 협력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앞으로의 그 전망을 어떻게 보시는지요?
모든 분들이 다 이제 프로페셔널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액 골이 똑같잖아요. 이 나라를 어떻게 발전을 시키고 어떻게 뭐 더 부유하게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지에 대한 거는 골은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위해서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협력을 해야 되니까 골이 똑같으면은 안 그래 마음이 다 이게 똑같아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다 agree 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의견들이 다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진행해주는 우리 총리께서 그 캐비넷 미팅에서 chairman이 총리거든요. 그러면은 총리께서 내각 미팅 때, 월요일마다 이루어지는 내각 미팅 때 언제든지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다 존중해주고 우리도 다 존중해주고 서로의 의견을 갖다가 이렇게 아, 존중할 수 있는 그런 내각 미팅들이 이루어지니까 저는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국민당의 그 부동산 정책이 노동당과는 달리 부동산 투자자들에게 우호적이라 사람들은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제가 대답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부동, 부동산 투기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장관으로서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것 같고요.
음, 하지만 부동산이라는 건 뉴질랜드에서는 사람들이 굉장히 최고로 중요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정부로서 할 수 있는 거는 어, 특별히 아, first home buyer들한테 어떻게 집을 더 많이 지어서 그 first home buyer들한테 더 저렴하게 스타트업 할 수 있게 하는 게 우리의 아, 숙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선 시의회 한테도 이렇게 다 연결고리가 다 돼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시에서 땅을 이제 열어줘야지, greenfield 열어줘야지 우리가 집을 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음, 시하고도 이제 regional council과 um, city council한테도 이제 같이 대화를 많이 나누고 있는데요. 그래서 땅을 열어서 뭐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집을 질 수 있는 이런 이런 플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내린다는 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노동당은 국민당의 연합정부가 하는 일이 노동당에서 했던 일들을 폐기하는 것뿐이라고 좀 비난하고 있는데요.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뭐 그분들은 그렇게 말을 하겠, 하겠죠. 더 이상 말을 할 게 없으니까. <laughs> 노동당 정권에서 이제 이루어 놓은 게 별로 없으니까. 그, 뭐, 그냥 완전, 완전 파워풀한 노동당 정권이었었잖아요. 지난번에 이제 지난 삼 년 동안은 노동당이 육십사 석이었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법안을 통과, 자기네가 마음을 먹었으면 모든 법안을 통과시키고 뉴질랜드를 더 압도적으로 앞서가게 만들 수 있는 정권이었었는데 지난 삼 년을 보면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느낄 거예요. 진짜로 나라가 잘 된 게 아니라 이거는 나라가 지금 망할 수 있다는 걸 갖다 느껴가지고 정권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노동당 정권에 있었던 전 뭐 장관들이나 노동당 국회의원들은 그런 말 이외에는 할 말이 진짜 없을 것 같습니다.
국민당이 집권하면서 예, 비즈니스 신뢰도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국민당 주도 연합정부가 인플레이션을 잡고 경제를 잘 활성화시키겠죠.
그렇게 해야 되겠죠. 하지만 그 음, 인플레이션을 우리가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Reserve Bank가 해야 되는 일을 저희가 결정을 해줬습니다. 옛날에는 Reserve Bank가 인플레이션 그걸 갖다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이외에 뭐 하우징 같은 것도 여러 개를 갖다가 좀 맡아가지고 해서 이번에는 딱 한 가지 경제에 Reserve Bank가 원래 해야 되는 할 일만 하게 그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포커스가 그렇게, 그렇게 됐으니까 컨트롤이 제대로 될 것 같습니다.
예, 국민당 주도의 연합정부의 예, 주요 정책에 대해서 예, 간략하게 설명을 해 주시죠.
Well, 백 일 동안 음, 저희가 정권 잡고 백 일 동안 해야 되는 것들은 벌써 발표가 된 거고요. 그게 지금 실행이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마지막 아, 국회 삼 주 동안은 노동당에서 만들었었던 어, 법안들, 필요 없는 것들을 전부 다 다 뒤바꿈 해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더 일을 할 건데요. 예를 들면은 um, Health New Zealand 같은 경우에서도 타겟을 사람들한테 이제 아픈 사람들을 보호해줘야 되는 그 의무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그 Health New Zealand가 생기고 난 다음에 하나로서 만들어지고 그리고 또 마오리 Health Authority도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 운영하는 거. 하나는 마오리, 하나는 다른 사람들 이런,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픈 사람들을 해야지 왜 ethnicity를 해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하나 해가지고 저희는 그걸 뒤, 바꾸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 참 마음에 걸렸었던 거는 Health Authority가 생기고 난 다음에 동양인 여자분들이 예를 들면은 암 음, screening 하는 그거에 동양 여자분들도 그런 암들이 많이 생기는데 마오리나 Pacific 이외에 근데 동양인들만 싹 빼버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ethnic priority 이게 마오리와 Pasifika를 중요하고 다른 ethnicity를 중요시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진짜 이런 이렇게 되면 이 나라 망한다고 저는 싶어요. 그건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필요한 사람들이, 아픈 사람들이 정확하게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지 마오리기 때문에 받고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못 받는 거는 이 나라 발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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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licy들을 다 바꾸고 있습니다.
네, 교민분들은 멜리사 리 의원님이 예, 장관으로서 예, 맡은 바 소임을 잘 하시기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물론 그 잘 하시겠죠.
<laughs> 잘, 잘 해야 되죠. 그리고 잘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장관이기 때문에 아, 옛날보다는 하는 게 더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아, 제가 조심스럽게 우리 한국 교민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만일에 아, 초대를 해주셨는데 못 가더라도 그냥 욕은 하지 마세요. <laughs> 그게 바빠져서 못 가는 거니까. <laughs> 더 많이 바빠져서 참석을 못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우리 교민분들이 하는 행사에는 노, 아, 갈라고 노력을 제가 제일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 해에도 건강하시고 좋은 모습으로 다시 뵐 수 있게 아, 기대하겠습니다.
예, 작년에 그 노동당에서 장관들이 예, 재산 신고라든가 기밀 유출 또 법인카드 사용 등 여러 문제가 있었고 이제 사임도 하게 됐는데요. 예, 교민분들은 멜리사 리 의원님이 그런 종류의 스캔들에서 예, 자유롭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떻게 뭐 재산 신고는 누락 없이 잘 하셨는지요?
<laughs> 재산 아, 신고 그렇게 뭐 할 만큼 많이 재산이 없고요. <laughs> 그리고 저는 아직도 장관 아, credit card도 아, 하나씩 주는데 저는 아직도 못 받았고 옛날에 국회의원 아, 이었을 때도 credit card가 있었었거든요. 국회의원으로서 써야 되는 아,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뭐 사무실에 필요한 이제 종이라든가 뭐 우표 뭐 이런 걸 살 때 credit card로 쓸 수 있는데 저는 잘 안 썼어요. 그거는 그리고 그거는 특별한 이렇게 봉지 안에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제 거랑 그, 그- 그게 또 똑같은 은행일 수 있으니까 제대로 이게 분리될 수 있는 상황으로 해가지고 receipt는 언제든지 챙기고 그런 거는 또 제가 또 좀 깐깐해요. 비즈니스도 운영해 봤었고 이러다 보니까. 네. 그리고 오히려 차라리 예를 들면은 마일리지 같은 것들 이렇게 적립해가지고 refund를 아, 그 국회에서 refund 받아 그러니까 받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안 한 게 오히려 더 많아요. 제가 그냥 제 자비로 하는 게 더 많습니다.
예, 교민분들은 멜리사 리 의원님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기대가 큽니다. 예, 마지막으로 교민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교민 여러분, 진짜 육선을 음, 이루어내면서 장관직까지 맡게 됐는데요. 우리 교민분들이 저를 어, 응원해 주시고 언제든지 저한테 힘낼 수 있게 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아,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건강하시고, 그리고 저도 건강하게, 그리고 제가 이, 모두 해야 되는 임무를 제대로 할 수 있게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열심히 하는 것만이 아니라 잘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 모든 한국 교민분들께서 음, 한국인이 창피하지 않도록, <laughs> 멜리사 리 때문에 창피하지 않도록, 음, 오히려 더 자랑스러운 아, 한국의 딸 아, 멜리사 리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 젊은 어린아이들, 아, teenagers, 그리고 young adult들한테 아, 좋은 롤모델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KCR 초대석에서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국장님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KCR 초대석 신년 프로로 국민당 육선 의원인 멜리사 리 의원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한우성이었습니다. KCR 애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